왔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앞쪽에 있는 양을 좀 많이 뿌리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조금 멀리 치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좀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그리고 발락 분개를 꾸준히, 한 번에 많이 주시는 것보단 꾸준히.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 좀 있어봐. 항상 지금까지 제가 낚시해도 많은 마리수의 양을 잡는 거는 이 앞쪽에서. 안녕하십니까, 더 필드스텝의 원성조입니다. 오늘은 서귀포 섭섬에 위치한 동모라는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낚시할 자리는 바로 이 자리인데요. 지금은 썰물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지금 거의 물때표 시간으로는 중썰물 정도가 난 것 같은데요. 오늘의 키포인트는 이 밑밥을 어떻게 운용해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이제 포인트 여건에 따라 가지고 밑밥 운용이 조금씩 저 개인적으로는 달라지는데요. 저만의 하는 방법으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섭섬은 이제 이 포인트 같은 경우 뭐 들물 썰물도 다 괜찮게 조황이 보이는 곳인데요. 지금 저는 일단 썰물을 노려 가지고 요 앞 오른쪽에 보시면 수중 여가 산재되어 있어요. 그래 가지고 지금 저 앞에 포말이 보이는데, 저 앞에 보이는 포말을 내 채비가 들어서 썰물이 지금 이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앞쪽에서 한번 일반 벵에돔을 한번 노려보려고 오늘은 채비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물때는 두물인데 조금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물이 그렇게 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바람은 지금 북서풍이 좀 너무 좀 심하게 원줄 관리하기가 좀 힘들 정도로 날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엄청 날리는 걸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 목줄을 한 5m 정도는 한 1.75 목줄을 쓰고요. 그 밑으로 다시 연결을 해 가지고 1.5 목줄을 써 가지고 이제 한쪽은 조금 두껍게, 밑에 있는 목줄은 좀 가늘게 해가지고 그런 낚시를 좀 운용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럼 미끼 위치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미끼 위치는 저 예상과 달리 지금 약간 왼쪽으로, 저 정면에서 약간 왼쪽으로 이제 조류는 저 처음 예상과 달리 지금 왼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수심은 거의 한 9m권, 8m권에 한번 맞춰갖고 낚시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발랍 수심이 약 한 12m 정도 나오고요. 앞쪽으로 가면 15m, 저 왼쪽 조금 멀리 가면 한 20m, 25m로 뚝 떨어지는 그런 수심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수온 자체가 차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반 벵에돔을 한번 노려보려고 조금 더 밑으로 한번 내려보고 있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좀 고기가 잘 안 물어가지고 좀 장타를 쳤는데 한 3, 40m 쳤는데 아마 긴꼬리 같아요. 저쪽 바깥에 물조류가 조금 가고 있어 가지고 아주 멀리 쳤거든요. 근데 시원하게 가져가는 그런 입질을 받고 있는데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아요. 한 30 정도 사이즈 같은데 어쨌든 첫 수는 일단은 물어주네요. 카메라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한 40m권에 약간 물이 좀 가가지고 가급적 멀리 한번 캐스팅 해봤는데 생각과 달리 일반 벵에돔이 올라왔습니다. 사이즈는 뭐 한 30 정도 될 것 같아요.
노리신 대로 된 거잖아요.
예, 노린 대로 됐는데 긴꼬리를 잡으려고 지금 채비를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조금 무겁게 썼거든요. 지금 저 채비에 그냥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8, 9m권을 노리다가 지금은 다 뗐어요. 아무것도 없이 그냥 바늘 무게로만 그냥 한 3m권, 4m권에서 지금 입질을 받은 것 같아요. 한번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은 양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느낌상. 그래도 띄엄띄엄 한 마리씩이라도 이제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왔습니다. 아, 독가시치 같아요. 처음에 시작할 때 예상은 제가 바다를 바라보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걸로 예상을 했는데 썰물 힘이 약하다 보니까 밋밋하게 왼쪽으로 올라가는 그런 조류에서 낚시를 했는데 채비를 던지니까 이제 물이 아까하고 정 다른 방향, 지금 내가 처음 예상했던 방향으로 지금 물은 좀 바뀌고 있어요. 그러면서 들어왔는데 채비가 조금 더 아까보다 밑으로 내려버리니까 앞으로 오는 조류를 만나가지고 갑자기, 그래서 이번은 독가시치가 문 것 같아요. 처음 생각했던 수심보다는 오늘 낚시는 아마 한 5m권 그쪽에서 낚시를 해야 저 개인적으로 맞다고 봅니다. 지금 왜냐하면 금방 같은 경우는 아까 고기가 물었던 지점에서 보다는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갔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독가시치가 물면 보통 무는 지점에서 저는 보편적으로 많이도 띄웁니다. 독가시치가 물었던 뭐 수심이 가령 뭐 6m다 그러면 6m까지는 절대 저는 잘 안 내립니다. 지금은 처음 얘기한 대로 조류가 이제 좀 썰물이 좀 바깥에서 조금 가는 것 같아요. 좀 우쪽으로 올라가는 상황이라 가지고 이쪽 썰물이 그래도 생각보다는 아직 뭐 조금이라 그런지 아직은 약한데, 지금 첫 고기 물고 두 번째 이제 독가시치 물고 하는 상황으로 봐서는 오늘은 한 5m권 낚시를 중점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조금 멀리 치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좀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한번 일단은 뭐 맞는지 틀린지는 해봐야 되니까 한번 계속 해보면서 어떤 뭐 다른 상황이 생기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밑밥은요, 파우더 두 봉지에 크릴 넉장 그리고 빵가루 하나를 쓰고 있는데 좀 집어제가 조금 무겁습니다. 지금 상황으로는 무거운 것보다는 좀 가벼운 게 좋겠는데,
근데 밑밥은요, 이렇게 처음에 제조를 해서 오면 찌 근처에 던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도 많이 차이가 나죠. 상황에 따라서 뭐 찌에다 맞출 때가 좋을 때가 있는데 공격적으로 바로 찌에다가 바로 이 밑밥을 이제 투척을 해가지고 뭐 그런 방법도 있는데, 그거는 좀 떠서 물 때가 조금 가능하지, 어차피 우리 채비가 흘러가다 보면 밑밥은 가벼우니까 계속 가지만 우리 채비들은 대부분이 그 밑밥보다는 항상 들어오거든요. 어떤 채비를 쓰든 간에 뭐 나가든 들어오든 동조하는 게 그렇게 말같이 쉽지가 않거든요. 보통 일반적으로 동조하는데 그 동조하는 그런 시간을 제일 오래 하고 머물 수 있는 밑밥이 발 앞에 밑밥을 좀 많이 뿌리시는 게 낚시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흔히들 뭐 발락 풍계는 뭐 잡어 밑밥이다 그렇게 하시는 분도 많은데, 우리가 뭐 잡아주려고 밑밥을 비싼 밑밥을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근본적인 목적은 우리가 원하는 대상어종, 우리가 뭐 벵에돔을 지금 노리고 있으니까 벵에돔을 집어시키기 위해서 주는 밑밥이기 때문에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앞에 밑밥을 뭐 찌에 맞추시는 양보다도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더 많은 양을 뿌리기 때문에 좀 더 효과적인 그런 낚시를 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밑밥을 뿌리면서 거의 찌에다 뿌리진 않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조류가 가가지고 거의 찌에서 한 5m나 10m 뒤쪽으로 지금 거의 좀 뿌리고 있고요. 조류가 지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내 원줄도 밀리기 때문에 계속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찌에다가 거의 품질을 안 하고요. 그리고 발라붕개를 꾸준히 한 번에 많이 주시는 것보단 꾸준히 밑밥띠가 없어지면 다시 한두 숟가락 계속 주고, 다시 없어지면 한두 숟가락 계속 주고, 꾸준히 주는 게 가장 밑밥을 효과적으로 운영할 수 있지 않나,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집어를 시키기 위해서죠. 동조도 있지만 어차피 먼 곳을 캐스팅하면 밑밥 동조를 하는 게 그렇게 오래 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한쪽은 가버리고 한쪽은 계속 앞으로 와버리면 따로따로 놀게 되니까. 근데 이 발라붕개는 그나마 그래도 가까운 데 있기 때문에 확산이 좀 더 이 가까운 데는 좀 더 멀리 넓게 이제 포인트를 형성할 수 있다고 그래야 되나? 그러면서 고기를 가까이 붙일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 꾸준히 좀 많은 양을 던지는 게 좀 유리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제주도에 한해서 할 수도 있겠죠. 뭐 육지 같은 경우, 이런 내만권 같은 경우 워낙 잡어가 많으니까 뭐 잡어를 분리한다 그래 갖고 잡어 붕괴를 라고도 하는데, 전 개인적으로는 어쨌든 이 밑밥 자체는 우리가 대상어종을 불러 모으기 위한 그런 일차적인 행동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바로 앞에 밑밥을 던지면 여기서 점점 퍼져나가서 집어를 시킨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럼 밑밥 뿌리는 기본이 있는지.
뭐 기본이라기보다는 뭐 밑밥을 뿌리는데 뭐 이렇게 뿌려도 되고 저렇게 뿌려도 되겠죠. 제가 얘기하는 게 근본적인 게 잡어를 위한 밑밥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대상어종을 모으기 위한 사전 작업이잖아요. 그래서 뭐 멀리 쳐서 뭐 그렇게 포인트를 형성할 수도 있는데 힘들잖아요, 낚시가. 그죠? 조류라는 것도 있고, 뭐 설사 조류가 안 간다 그래도 너무 멀리 치고 낚시하면 힘드니까 가까운 곳에 이 앞 발랍 쪽이나 이런 곳에 뿌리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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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서 포인트를 폭넓게 좀 형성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바로 앞에서도 물고 조금 중거리에서도 물고 좀 먼 거리에서도 물 수가 있으니까 점점 가까이, 저 같은 경우도 좀 멀리 치고 있지만 사전 작업을 하는 거죠. 점점 가까이에서 고기를 잡을 수 있도록. 네, 그래가지고 이 발랍 붕개를 꾸준히 좀 많은 양을 좀 뿌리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많이 편차가 있어요. 뭐 찌에만 던지시는 분도 있고 다 그렇게 하는데 저는 그렇게 낚시를 합니다. 찌의 양보다는 앞쪽에 있는 양을 좀 많이 뿌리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앞쪽에 그럼 퍼져 있는 벵에돔을 그러면 내 캐스팅 범위 내에 모으는 개념이네요?
그렇죠. 점점 가까이. 누구나 쉽게 잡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가까이 있으면.
멀리 치시 뭐 캐스팅이 안 되시는 분도 앞에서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멀리 쳤다고 잘 무는 건 아니거든요. 한두 마리는 물줄 모르는데 많은 양은 멀리에서 잘 안 물어요. 항상 지금까지 제가 낚시해도 많은 마리수의 양을 잡는 거는 이 앞쪽에서 가까운 곳에서 집어를 많이 시킬 때가 많이 잡지, 아까 얘기했듯이 먼 곳에서 많이 잡을 경우는 좀 드뭅니다. 왜? 밑밥 따라 갖고 계속 나가버리잖아요.
뭐 주의사항이나 절대 뭐 이건 안 된다 뭐 이런 건 혹시 있나요?
절대 안 되는 건 없고요. 이제 바람이 불다 보면 밑밥을 이렇게 뭉칠 때 우리가 밥을 뜨듯이 밥을 먹을 때 밥을 꾹꾹 눌러주면 이게 날리지가 않거든요. 가루나 이런 것들이 날리면 옆 사람한테 많이 피해가 가니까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면 뭐 크게 밑밥 뿌리는데 <laughs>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뭐냐 이거? 부실이냐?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아주 자그마한 놈이 하나 문 것 같아요. <laughs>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물이 거의 멈춘 상태예요. 지금 멈추다 보니까 그런지 지금 앞에 부시리가 지금 많이 설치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멀리 쳐가지고 잠겨가지고 좀 앞으로 오는 그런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주 작은 사이즈인데 그래도 긴꼬리 벵에돔 아주 작은 거지만 하나 물어주고 있네요. 물만 움직여주고 수온만 지금 정도만 유지해주면 나올 거는 같은데요. 한번 뭐 계속 해보면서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밥 던질 때 쏠채가 있잖아요. 뭐 쏠채도 종류가 좀 있나요?
이 솔채를 보면 이 샤프트라는 게 좀 강한 성질을 가진 게 있고 부드러운 성질을 가진 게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낚싯대로 따지면 중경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스타일의 솔채를 많이 좋아하고, 이런 컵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가장 일반인들이 많이 쓰는 컵이 약간 한 15cc, 이거는 13cc인데 저는 좀 13cc하고 15cc를 병행해서 쓰고요. 이 샤프트 길이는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저는 키로 굳이 사람들하고 얘기하면 1m 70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은 한 70cm가 저 개인적으로는 좀 권장하고 싶고요. 그리고 뭐 이게 한 보통 뭐 1m 이제 75cm 그 키에 비례하게 75는 1m 75 정도에서 <laughs> 플러스 마이너스 키가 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이거 보면 80짜리도 있잖아요. 80cm짜리 컵 뭐 이런 샤프트들은 키가 좀 더 크신 분들 있잖아요. 1m 80. 아마 그런 분들이 있으면 이 키에 비례해서 이 품질 할 때 바닥에 잘 안 걸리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키가 작은 분들이 긴 걸 쓰면 이 품질 할 때 이렇게 바닥에 지금같이 이렇게 바닥에 닿아 버리거든요. 그래서 아까 키에 비례한 게 좋다고 한 게 이 바닥에 걸림을 최소화하는 거예요. 키가 크신 분들은 뭐 80을 써도 바닥을 잘 안 닿거든요. 이 끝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바닥에, 근데 작은 분들이 큰 거를 써버리면 이렇게 닿아버리잖아요. 되게 불편할 거예요, 아마 들러보면. 그럼 저 같은 경우는 한 75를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합니다. 저 키가 딱 그 정도 돼가지고 딱 그 정도 사이즈가 저한테는 딱 맞는 것 같아요. 아마 써보시면 개인별로 뭐 이게 강도나, 그리고 아까 낚싯대로 비교하라 그랬잖아요. 이제 뭐 우리가 보통 뭐 낚싯대 하면은 뭐 연질대도 있고, 그죠? 중경질도 있고 경질도 있고 그러는데 사람의 기호에 따라 틀린데, 저는 약간 좀 중경질성의 그런 솔채가 저 손목에도 무리가 좀 안 가고 원투 하는데도 무난하고 그래가지고 저는 그렇게 선호를 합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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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다 아가야인데. 예. <laughs> 어우 차가워. 어우 차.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 좀 있어봐.
어떻게 작은 놈만 나오네요?
물이 안 가서 그런지 그렇다고 뭐 밑에서 물진 않아요. 거의 한 4m, 5m 권에서 지금 크진 않지만 뭐 25가 채 안 되는 그런 아가야 긴꼬리 벵에돔이 물고 있는데, 뭐 입질 패턴도 시원하지도 않고 또 수온 자체도 거기가 너무 차. 밑으로 내렸다고 해가지고 지금 뭐 사이즈가 좋은 놈이 물 거라고는 저 개인적으로는 뭐 단정하기는 어렵고요. 저 이 패턴으로 지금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크던 작전이요?
네, 지금은 상황이 그래요. 전혀 뭐 특별하게 조류나 이런 게 뭐 변화되는 걸 많이 못 느끼고 있거든요. 앞전에 작은 놈 잡을 때나 거의 같은 상황이거든요. 지금 전혀 변화가 없어요. 그렇다고 뭐 잡어가 그렇게 보이고 또 그런 상황도 아니에요. 채비 자체를 한 4, 5m에서 계속 유지시켜야만이 지금도 입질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입질 자체를 아예 안 하고 있어 가지고 일부러 채비 아까 좀 내려봤거든요. 미끼가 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단 그 지금 입질 받는 층 4, 5m 층에서만 계속 노리면서 그냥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바뀌면 좀 뭔가 변화가 생기겠죠. 뭐 사이즈든 그때 보면서 수심은 다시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계속 4, 5m 권 노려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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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왔다. 일반 벵에돔인데요. 지금 상황 자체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물이 아까 금방 갔었는데 또 멈췄어요. <laughs> 또 멈춰가지고 변화가 너무 심하네요 지금. 멀리까지 모은 전부 잡어가 있는 것 같아요. 물만 조금 움직여주면 좋은데, 아이고, 물이 전혀 안 움직이네요. 지금 상황이 맞바람에 들물조류가 발라프로 너무 세게 받쳐가지고 낚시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채비 자체를 벽 쪽에 가장 가까이 붙여가지고 그렇게 한번 좀 해보고 있습니다. 수온이나 모든 여건이 좀 좋지가 않아요. 저번에 우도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바깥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가급적 자기 집 있는 쪽, 은신할 수 있는 벽 쪽으로 최대한 붙여가지고 한번 낚시해 보고 있는데, 제가 지금 상황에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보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clears throat> 근래 들어서 지금 주의보 뒤끝이라 갖고 그래도 오늘 같은 경우는 섭섬이 가장 좋거든요. 사이즈 괜찮은 놈 한두 개는 만날 줄 알았는데 뭐 생각같이 그렇게 되지 않는 게 이제 낚시인 것 같습니다. 섭섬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동모 이 자리는 들물 썰물이 항상 낚시가 가능한데, 썰물에가 좀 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자리에서는 썰물이 조금 더 좋습니다. 들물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앞에서 바로 우리 낚시하는 정면으로 강하게 받쳐버려 가지고 낚시 자체가 조금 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이라 가지고 여기서 그냥 들물이 세게 안 갈 걸로 생각해 가지고 왔는데 생각외로 들물이 좀 힘이 있습니다. 그래 가지고 썰물 때 조금 못 잡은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이 밑밥 운영은 이 벵에돔 낚시할 때 정말 중요한 한 부분이기 때문에 발앞에 밑밥을 좀 많이 뿌리시는 게 잡어의 밑밥이 아니고 우리가 벵에돔을, 대상어종을 불러 모으기 위한 한 가지의 이제 방법이기 때문에 아마 밑밥을 항상 사람들이 보면 아주 조금 갖고 가시는 분도 많아요. 보면 좀 여유 있게 가져가셔 가지고 발람 밑밥을 많이 주면서 뭐 찌에도 맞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런 낚시를 한번 해보시면 아마 좀 더 많은 마리수의 조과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좀 더 한번 마리수를 한번 도전해 볼게요. 좋은 포인트를 뭐 저희가 날씨하고 여건이 받쳐준다면 그런 환경 속에서 한번 낚시를 해가지고 한번 많은 마리수를 잡는 그런 포인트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